저는 여러 가지 제품 다 사용해보고 테스트해보는 걸 좋아해요. 여러분, 시행착오 제가 다 겪어보고 앞으로도 좋은 제품 많이 추천드릴 테니 꼭 구독하셔서 시간, 비용 절약하시길 바래요. 저희 엄마는 예전부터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데우는 것보다 이런 찜기를 이용해서 음식을 데워 드셨는데요. 재료 본연의 맛을 가장 잘 살릴 수 있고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 건강에도 좋다고 하시며 찜기 사용을 추천하셔서 저도 장만해봤는데요. 이 찜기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 채소를 살짝 쪄서 쌈을 싸먹어도 좋고 고구마 등을 찌기에도 좋아요. 무엇보다 목살이나 생선도 기름에 굽는 것보다 이 찜기로 조리해서 먹으면 담백하고 촉촉하게 먹을 수 있어요. 요즘 이 찜기 매 끼니 안 쓴 적이 없을 정도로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28cm의 딱 좋은 사이즈로 기존의 냄비나 후라이팬에 거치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소재라 변형 없이 오래 사용 가능하고 뚜껑이 도명으로 넉넉하게 되어 있어 이런 야채를 산더미처럼 쌓아서 쪄도 좋아요. 살도 안 찌고 건강하게 챙겨 드실 수 있겠죠? 냉동식품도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끝이 마르거나 골고루 안 데워질 때도 있는데 10분 이내로 살짝만 쪄주면 촉촉하게 데워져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이 찜기 완전 유용해서 제 거 사면서 엄마 거도 같이 사서 드렸는데 엄청 잘 사용하고 계세요. 이 찜기는 꼭 2개 사셔서 엄마와 함께 나눠 쓰시는 거 추천드려요. 아직도 무겁고 소리나는 도마 사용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가볍고 색배임 없는 이 실리콘 도마 한번 사용해보세요. 나무 도마나 기존의 플라스틱 도마는 금방 칼자국이 나서 보기 싫었는데 이 도마는 탄탄하고 회복성이 좋은 소재로 기존 도마에 비해 칼자국이 잘 생기지 않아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열탕 소독이 가능한 소재로 소독할 때 뜨거운 물만 부어주면 소독이 돼서 간편해요. 칼로 재료를 썰 때 실리콘 소재가 충격을 흡수해 칼 소리가 나지 않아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재료들이 미끄러지지 않아 좋아요. 이렇게 밑에 행주를 깔고 사용하시면 도마가 더 잘 고정이 돼서 칼질할 때도 움직이지 않아요. 도마 자체의 무게가 참 가벼워서 손이 많이 가고 재료 손질할 때 꼭 이 도마 사용해요. 제가 사용해보고 좋아서 엄마 집 도마도 바꿔드렸는데요. 무엇보다 유연하고 가벼워서 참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재료 손질 후 이렇게 재료를 바로 털어 넣어줄 수도 있어 편리해요. 도마 관리하기가 은근 번거로운데 이 제품은 별도로 관리해줄 필요 없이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직도 무겁고 소리나는 거친 도마 사용하고 계신다면 이 실리콘 도마 구매하셔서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냉동실에 고기는 필수로 쟁여놓고 있으시죠? 저희 집도 고기는 필수인데요.
고기 사오면 이런 봉지에 소분해서 얼려두고 꺼내놨다 녹으면 조리했는데요. 이제 이 제품으로 고기 보관해보세요. 1.7리터의 용량으로 사이즈가 넉넉하고 칸칸이 트레이가 있어 고기를 분리해줘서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 조리하기 좋아요. 밀폐력 있는 통에 넣어 보관하면 고기의 냉장고 냄새도 배지 않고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이 트레이가 유연해서 비틀어 주시기만 하면 고기가 툭 떨어져서 한 줄 두 줄 꺼내서 바로 사용해요. 또한 고기뿐만 아니라 이런 파 종류 보관에도 신선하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고요. 마늘이나 다른 야채들 보관하기도 딱 좋아요. 밀폐력도 좋아 액체를 넣어도 새지 않아요. 저는 2개 세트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고기나 야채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으니 한번 사실 때 꼭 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사구팬 예전부터 많이 보셨죠? 과연 꼭 필요할까? 궁금하셨던 분들 제가 찐 사용 후기 보여드릴게요. 이 사구팬 저는 단순히 계란 프라이 용도로 구입했는데요. 계란 후라이 일반 후라이팬에선 모양이 덜 예쁘잖아요. 이 팬으로 계란 후라이 이제 편하고 깔끔하게 해보세요. 계란 톡 깨넣기만 하면 4개를 한 판에 모양 잡아줄 필요 없고 노른자 터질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일반 후라이팬보다 가벼워서 손목 무리 가지 않고 편하게 사용 가능해요. 깔끔하게 사용하니 사용 후 키친타올로 닦아만 주면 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사실 가성비가 좋아 계란 후라이 용도로만 써도 좋지만 또 다양하게 쓰면 좋잖아요. 요리하고 남은 감자나 자투리 채소 채 썰어서 부침가루 살짝 넣어서 전 해먹기도 좋아요. 후라이팬은 중간 부분은 덜 구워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라 골고루 잘 구워져서 처음부터 끝까지 바삭하게 드실 수 있고요. 이런 김치전 같은 경우도 김치에 부침가루만 넣고 구워주시면 식사 때 별미로 곁들이기도 좋아요. 좀 더 바삭한 식감 원하시면 얇게 부쳐주세요. 간식으로 핫케이크는 어떠세요? 핫케이크 반죽 위에 계란 하나 톡 깨 넣어주시면 맛있는 계란빵을 간편하게 해드실 수 있어요. 매 끼니 아주 잘 사용하고 있고 활용도가 좋아서 하나쯤 있으면 정말 뽕 뽑는 제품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평소 물티슈로 닦이지 않는 오염이나 자국들 이 클리너 티슈로 닦아보세요. 간편하게 바닥이나 테이블에 있는 오염이나 잘 지워지지 않는 오래된 먼지, 가스렌지 기름때 어디든 만능인데요. 자주 사용하지 않아도 꼭 있어야 하는 제품이에요. 저는 기존에 다이소 제품 사용했는데요. 가성비 좋고 효과 면에서도 불편함을 못 느꼈지만 사용할 때마다 화학 제품 냄새가 심했고 사용하고 나면 손이 너무 건조해서 피부에 유해한 것 같아 걱정도 됐어요. 하지만 이 제품의 경우 순한 성분으로 입소문난 제품으로 효과 또한 별 차이 없이 잘 닦이고 테이블에 볼펜 자국 닦아봤는데요. 다이소 제품의 경우 힘을 세게 줘서 많이 문질러도 80% 정도 닦였고 이 제품의 경우 거의 90% 이상 잘 닦였어요. 다이소 제품의 경우 얇은 소재로 잘 찢어져 한 번에 두세 장씩 사용할 때가 많았는데 이 제품의 경우 탄탄해서 한 장으로 여기저기 사용할 수 있고 사용 후 한 번 물에 적셔서 2, 3회 정도 재사용도 가능하니 한 장 뽑아서 알뜰하게 사용해요. 저는 테이블이나 바닥 오염 닦아준 뒤 물에 적셔서 먼지 많은 창틀이나 기름때 제거 후에 버리는데요. 이렇게 사용하니 가성비 면에서도 떨어지지 않고 생각보다 오래 사용해요. 매번 행주나 걸레 빨아서 청소하기 번거로울 때 이 티슈 톡 뽑아서 간편하고 빠르게 청소할 수 있어요. 기존 물티슈로는 지워지지 않는 기름때, 오염 제거에 탁월하니 꼭 구비해 두시길 추천드려요. 세탁하고 건조할 때 건조기 시트 사용하시나요? 세탁할 때 섬유유연제를 써도 건조기 돌리고 나면 금방 향이 사라져서 저는 건조기 시트 사용하는데요. 세탁한 옷을 입었을 때 좋은 향이 나면 기분도 좋잖아요? 이 제품의 경우 깨끗한 비누향으로 인공적이지 않은 은은한 향 좋아하시면 반드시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시트지가 먼지를 흡착시켜 세탁물의 먼지들도 제거가 되고 겨울에는 확실히 정전기를 방지해주고 여름에는 꿉꿉한 냄새가 사라져서 꼭 사용해요. 많은 제품 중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두 가지 제품을 비교해봤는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을 비교한 이유는 이 제품은 한 장당 460원 정도고 이 제품의 경우 한 장당 250원 정도로 가성비가 차이가 나는데요. 사용해본 결과 사실 성분이나 효과에서는 확연하게 느껴질 정도의 큰 차이는 없으나 이 제품의 경우 기분 좋은 은은한 비누향이 정말 오래가서 빨랫감을 정리할 때부터 느껴지고 시트를 뜯었을 때 나는 향도 깨끗한 비누향이 나요. 반면에 이 제품의 경우 비누향은 동일했으나 약간 인공적인 향이 섞인 느낌이 났어요. 향에 민감하시면 은은한 비누향이 오래가는 이 제품 사용하시면 좋고 빨래를 자주 하시는 편이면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싱크대 밑공간 너무 좁아서 활용하기 힘들었는데요. 활용도 높은 정리대에 있어서 추천드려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냄비나 물건에 맞게 이 칸막이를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넓은 제품, 좁은 제품 모두 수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쌓아두는 것보다 칸막이대로 수납을 하면 넘어지지 않고 꺼내 쓰기 편리하고 사용 후 보관도 편해요. 그리고 가로 길이에 맞춰서 옆으로도 조절이 가능해요. 저는 여기 공간이 짧아서 많이 넓히지 않고 이대로 사용해요. 여기 공간이 넓으신 분들은 길게 넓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 부족할 때 딱 맞는 수납용품 사용해 보시면 아, 내가 너무 불편하게 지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제가 정리수납에 관심이 많아 여러 가지 구매 후 활용도 높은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이 제품도 그 중에 하나예요. 더 이상 불편하게 꺼내 쓰지 마시고 공간 사이즈 한번 재보시고 이 제품 맞으시면 꼭 한번 정리해보세요. 아직도 라면 이렇게 그냥 쌓아두고 드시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해보세요. 라면 정리함인데요. 라면 자주 먹진 않아도 한 번씩 꼭 찾게 되니 비상용으로라도 구매하고 계시죠? 저는 매운 라면 좋아해서 떨어지지 않게 꼭 구비해 두는데요. 수납장에 넣어두면 좋지만 이렇게 보이는 곳에 둬야 가족들도 어디 뒀는지 찾을 일 없이 꺼내 먹을 수 있으니 편해요. 이런 제품으로 정리해두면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 들고 다른 물건 꺼낼 때 떨어지지 않아요. 두세 개 사서 이 클립을 끼워주면 붙여서 정리가 가능하고 라면을 종류별로 정리해두면 꺼내 먹기 편하겠죠? 라면 정리함으로 쓰지 않을 땐 이렇게 다른 정리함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지저분하게 라면 그냥 쌓아두지 마시고 이참에 한번 정리해보세요. 주방 물때, 기름때 만능이라는 이 행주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꼭 사용해보고 싶었는데요. 2개 세트 사서 엄마랑 나눔했어요. 이렇게 색깔 있는 양념을 닦아도 잘 닦이고 색배임 없이 흐르는 물에 제거가 됩니다. 별도로 세제 없이도 양념과 기름이 너무 잘 씻겨 내려가서 놀랐어요. 이 행주는 식물성 재료를 가공해서 만든 비스코스 원단으로 열에도 강하고 촉감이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흡수력이 좋아 별도로 물기를 짜지 않아도 많은 양의 물을 한 방에 닦기가 가능해요. 사이즈가 손바닥보다 살짝 커서 만만하게 봤는데 이 제품 정말 꿀템이더라고요. 왜 진작 안 샀나 생각했어요. 가스렌지 주변 청소하기도 좋고 주방뿐 아니라 창틀 청소, 먼지 청소도 가능해서 좋아요. 행주 특유의 신내가 나지 않아 한 달에 한두 번 끓는 물에 삶거나 베이킹소다로 살균해 주시면 됩니다. 아직 이 행주 안 써보셨으면 꼭 사용해보세요. 세면대, 수전 다 이런 고정형 사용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요리조리 조절되는 멀티탭 수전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의 장점은 안에 이물질 냄새까지 잡아주는 3중 필터 구조로 되어 있어 녹물 등 오염된 물을 걸러줘서 오래된 배수관으로 걱정인 집에서 사용하면 좋아요. 어차피 필터도 필요했는데 필터뿐만 아니라 각도 조절되는 멀티탭이면 일석이조잖아요. 조립 방법은 설명서에 잘 나와 있고 수전에 돌려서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두 가지 모드로 일자 물줄기, 샤워기형 물줄기 두 가지로 청소할 때는 샤워기형 물줄기로 이렇게 돌려만 주시면 샤워기 없이도 세면대 청소가 순식간에 가능해요. 일자형 물줄기는 평소에 사용하기 좋아요. 가장 좋은 점은 아기 있는 집은 아기 씻길 때 너무 편리하니 필수로 바꾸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 양치할 때도 별도 양치컵 없이 너무 편리하고 손 씻을 때도 깊숙이 숙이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특히나 세면대에서 양치, 세수 많이 하니 필터가 있는 이 제품이 딱이죠? 필터 덕분에 깨끗한 물 사용할 수 있고 각도 조절도 되는 일석이조의 삶의 질 상승시켜주는 제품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런 벽면 공간 그대로 두지 마시고 이런 선반 활용해보세요. 테이블에 이렇게 물건 올려놓는 것보다 선반에 올려주면 더 깔끔해 보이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으니 선반 잘 활용하면 센스 있는 인테리어템이 될 수 있어요. 무타공이라 벽에 못질할 필요 없고 꼬꼬핀이나 이런 제품으로 거치해서 설치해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설치도 간단하고 부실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튼튼해서 웬만한 제품들 올려놓아도 고정이 잘 되어 있어요. 저는 이 테이블이 60cm라 딱 맞는 제품으로 설치해줬는데 세트처럼 완전 딱이죠. 사이즈 재보시고 필요한 곳에 맞게 설치해보세요. 이렇게 사이즈별로 3단이나 2단으로 설치하셔도 좋으니 한번 활용해보세요. 욕실 슬리퍼에 곰팡이 잔뜩 껴있지 않나요? 욕실 청소하면서 관리해주는데도 곰팡이 너무 자주 끼고 항상 젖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저처럼 불편함 느끼셨던 분들 이 제품 추천드려요. 이 제품의 경우 110g 정도의 초경량 무게로 가벼워서 거실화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문에 걸리지 않은 낮은 욕실화예요. 기존에는 문에 항상 걸려서 옆으로 둬야 했는데 욕실화 바꾼 후 문에 걸리지 않아 엄청 편리해요. 또한 기존에는 가족 모두가 신어야 하니 큰 사이즈를 사면 무거워서 발에 걸리기도 하고 불편했는데요. 욕실화가 가벼워지니 사이즈에 상관없이 발에 밀착되어 착용감도 좋아요. 아이보리와 차콜 중 고민하다가 오염에 강한 차콜로 선택했어요. 오늘 욕실 사용할 때 슬리퍼 한번 뒤집어 보시고 곰팡이 물때 잔뜩 이시면 다른 비싼 슬리퍼 사지 마시고 가성비 좋은 이 제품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샤워 후에 잘 마르지 않는 욕실화 모르고 신었다가 양말 젖어서 불편한 적 있으시죠? 저는 매번 샤워 후에 이렇게 세워두는데 생각보다 건조가 안 되고 그로 인해 곰팡이가 많이 껴서 불편했어요. 그래서 장만한 게 이 제품인데요. 욕실화 거치대예요. 욕실화의 경우 사용 후 별도로 이렇게 거치해서 말려주는 게 좋아요. 물이 빨리 빠지고 건조가 빨라서 금방 뽀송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욕실 청소 깔끔하게 해도 욕실화 곰팡이가 그대로면 욕실 전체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거치대 하나 두시면 욕실화뿐만 아니라 청소용품도 걸어둘 수 있어 활용도가 좋아요. 욕실 세제, 발 세정제 등 걸어줄 수 있어요. 걸이가 생각보다 튼튼해서 무거운 제품도 잘 거치가 되어 여러모로 활용하고 있어요. 이젠 샤워 후에 욕실 슬리퍼 걸이에 욕실화 걸어서 뽀송하게 말려보세요. 요즘 설거지 비누, 과탄산소다 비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비누 사용하다 보면 물에 젖어서 물러지거나 세균 걱정도 되는데요. 이런 비누 홀더 제품으로 관리해주는 게 깔끔해 보이고 물때가 끼지 않아 편한데요. 기존 비누 홀더의 경우 부착식이라 접착제로 붙여줘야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 아니면 자꾸 떨어져서 불편했어요. 접착제의 경우 제거가 어려워 걱정이 되는데요. 이 흡착식 비누 홀더 추천드릴게요. 흡착식이라 싱크대에 잘 붙고 떼었다 붙였다 이동이 가능해서 편리한 위치에 이동하여 붙여서 사용이 가능해요. 흡착식인데도 잘 떨어지지 않고 여기저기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해요. 주방이나 욕실에 비누 사용하시는 분들 이 흡착식 비누 홀더로 비누 관리해보세요.
이 제품의 경우 다이소에서 구매한 실리콘 고무장갑인데요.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사용하면 편리한 곳이 있어서 소개해드려요. 이 실리콘 장갑의 경우 도톰해서 무엇보다 손 보호에 좋고 손바닥 쪽에 세척 돌기가 있어 수세미 없이도 이 장갑만으로 깨끗하게 세척 가능해요. 설거지할 때는 도톰한 소재가 오히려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큰 냄비나 후라이팬 같은 큰 설거지나 뜨거운 설거지 할 때는 수세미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 설거지할 때보다 식재료 손질할 때 이 손바닥 부분에 있는 수세미가 오염을 씻어내기 좋고 딱딱하고 거친 재료 세척하실 때 특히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욕실에서 바닥 청소하실 때 별도 수세미 없이 샤워 후에 이 장갑만 바로 껴서 바닥이나 세면대 문질러 주시면 편한데요. 다이소 제품의 경우 손바닥 세척 돌기가 짧은 편인데 쿠팡 제품의 경우 세척 돌기가 길고 유연해서 쿠팡 제품으로 추천드릴게요.
갑자기 배고플 때 냉장고에 재료는 없고 요리하려니 너무 귀찮고 그럴 때 아주 유용한 볶음밥 채소인데요. 이건 항상 떨어지지 않게 구비해두고 있는 제품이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항상 냉장고에 채소를 두면 물러져서 버릴 때도 많고 채소가 있어도 손질하는 것도 번거로운데요. 이 채소 믹스만 있으면 여기저기 활용도가 좋아요. 기존 마트의 냉동 채소 믹스 같은 경우 특유의 향이 있기도 하고 너무 오래된 건 아닐까 하고 꺼려 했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 그런 특유의 향이나 오래된 느낌도 전혀 없고 필요할 때마다 냉동 채소 그대로 후라이팬에 볶아주면 채소를 갓 손질해서 넣는 것과 동일한 맛이 나요. 저는 먹을 거 없을 때 빠르게 할 수 있는 요리 중 특히 볶음밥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는데요. 채소 종류도 양파, 애호박, 감자, 당근, 파프리카 5가지나 다양하게 들어있어 골고루 챙겨 먹을 수 있는 점도 너무 좋죠? 볶음밥 할 때 닭가슴살만 톡 넣어주면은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볶음밥 할 때뿐만 아니라 계란찜 할 때도 유용하고요. 이 제품 알게 된 후로 요리가 진짜 편해졌어요. 이 제품은 떨어지기 전에 항상 쟁이고 먹고 있어서 진짜 편리해서 추천드리니 이번 쿠팡 장 보실 때 같이 한번 담아보세요.
자석이 진짜 강한 홀더 발견해서 구매해봤는데요. 기존 홀더의 경우 자석이 약해서 매번 떨어지고 걸어주는 제품도 가벼운 제품이었는데요. 이 제품 보자마자 크기도 크고 단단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고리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서 유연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저는 책상 다리가 철제로 되어 있어서 이 제품 붙여주니 아주 딱이에요. 부착할 때 소리가 벌써 착 하고 붙고 저는 헤드셋 거치해줬는데요. 주방에서는 조리도구 붙여주셔도 되고 이렇게 세제도 걸릴 만큼 튼튼하고 강해요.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요. 한 번도 안 떨어지고 튼튼하게 부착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혹시 이 자석 홀더 자석 부분 약해서 불편함 겪으셨던 분들 이 제품 품번 남겨드릴 테니 꼭 사용해보세요. 혹시 설거지 비누 사용해 보셨어요? 아직까지 주방세제 사용하고 계시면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저도 때에 따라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설거지 비누 생각보다 좋은 점이 많아서 소개해드려요. 기름기나 양념 잘 씻겨 내려갈까 생각했는데요. 생각보다 거품이 풍부하고 몇 번 헹구지 않아도 잘 씻겨 내려가서 아주 뽀득뽀득해져요. 급할 때 맨손으로 설거지할 때도 손이 푸석푸석하고 거칠어지지 않아서 유해 성분이 없는 게 느껴졌어요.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설거지 비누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특히 이 제품의 경우 다이소 제품인데 가성비 좋고 베이킹소다 함유된 제품으로 과일, 채소도 세척 가능한 안전한 성분의 비누예요. 설거지뿐만 아니라 싱크대 청소, 행주 빨대도 사용할 수 있어 만능이고요. 아쉬운 점은 빨리 닳는 느낌이라 한 번 살 때 두세 개씩 사고 있어요. 저처럼 때에 따라 세제랑 병행해서 사용해 보시고 더 좋은 것으로 정착하시면 좋아요. 인기가 많아 품절되는 제품이니 발견하시면 꼭 사오셔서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유용한 제품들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또 만나요.